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파김치를 한번 담아보려고 그래요. 준비물은 매실 이렇게 적어서 제가 이렇게 해놨거든요. 이제 요거는 그 영상 찍고서 밑에 설명에다가 적어 놓겠습니다. 자세한 거는. 그리고 한번 다시 얘기할게요. 매실엑기스 들어가는 거, 고춧가루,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 그렇게 들어가요. 마늘은 안 들어가요. 이제 그러면 이제 그 설명을 하면서 그거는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. 파를 이렇게 이제 깨끗이 다듬어 가지고 소금에 절였어요. 소금에 여기 절였는데, 절이는 거 여러분 아시죠? 여기 하얀 부분, 통통하게 살찐 부분을 소금을 좀 건져 놓는 거예요. 여기는 이렇게 살짝 뿌려주고 여기를 집중적으로 뿌려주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다 기호에 따라 틀리는데 젓갈에다 절일 수도 있고, 근데 저는 소금에다 절였습니다. 우선 저는 기준을 이 밥 공기에다가 기준하거든요. 이게 한 단 정도 돼요. 큰 거로 한 단 정도. 그래서 까나리 액젓 이렇게 반 공기. 파김치는 액젓 맛으로 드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저희는 살구, 복숭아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 청이에요. 그러니까 김치를 하면 굉장히 맛있어요. 미원 같은 거 안 넣어도 맛있거든요. 이건 저는 파김치는 좀 달달해야 돼서 이건 좀 진해도 이 정도 넣었어요. 반 컵 좀 넘게, 반 공기 넘게. 파 냄새가 강해서 저는 마늘하고 생강은 안 넣습니다. 고춧가루는 한 컵하고 반 정도. 공기예요. 공기 한 공기 반 정도 넣었어요. 그리고 잘 섞어줘요.
요즘 가을 파는 절여야 돼요. 약간 뻣뻣한 것 같아서 여름에 파는 바로 해도 되는데 이게 절여주는 게 좋고, 모든 간은 여러분의 입맛에 따라서 간을 하시는 게 좋죠. 버무리겠습니다. 고춧가루 여기 참깨도 맨 나중에 이렇게 넉넉히 좀 뿌려주고, 그래서 이렇게 먹을 만큼씩 딱 가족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. 여러분, 오늘 파김치를 담아봤는데 이거는 이제 담아가지고요 한 이틀 정도 실온에다 보관했다가 냉장고에 놓으시면 맛있어요. 지금 이렇게 담았고요. 이렇게 담았거든요. 먹기 좋게 담고 파김치 완성입니다. 드실 때는 이거 가위로 잘라서 드시면 돼요. 오늘도 파김치 만들어 봤습니다. 다음에는 고구마를 아직 안 캐가지고 고구마 순을 땄어요. 그래서 제가 고구마 순 김치를 담아 볼 거예요. 좋은 모습을 뵙겠습니다. 구독 사랑합니다감사합니다.